자, 이번에 보여드릴 마인크래프트는 바로바로 마인크래프트 프리 에디션. 마인크래프트를 사야지만 즐길 수 있는 무료 마인크래프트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플레이. 자, 들어왔습니다. 무료 에디션 세상에 들어왔고요. 모든 게 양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보시다시피 원래 흙인데 캐주면은 초록색 양털이 나오고, 이 나무도 역시 캐주면은 갈색 양털이 나옵니다. 이거 설마 판자로 바뀌나? 안 바뀌어. <laughs> 근데 이게 이게 뭐 아무것도 안 될 것 같지만 네더도 갈 수 있고 엔더까지 갈 수 있습니다. 어, 게임 엔딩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월드가 대체 어떤 세상인지 한번 같이 한번 보시죠. 물도 있는데 이런 것도 들어가면은 물소리가 납니다. 잘 들어보세요. 물소리 들리죠? 근데 이것도 캐면은 파란색 양털 이렇게 되고요. 어, 잠깐, 나무를 네 개 캔다면은, 아니, 원래 원목을 캐, 원목이 캐지고 이거를 판자로 바꾼 다음에 그 다음에 제작대를 만드는 건데, 이거 네 개 하면은 어, 안 돼. <laughs> 될 리가 없지. 어, 그리고 여기 집도 있습니다. 이거는 주민마을 따라한 것 같은데 상자가 하나 있습니다. 아무것도 없습니다. <laughs> 상자는 진짜네. 상자 일단 챙겨가보자. 상자 말고 쓸모있는 게 없어. 어, 여기는 사막 같은데? 선인장이다, 선인장. 와, 아야! 아파! <laughs> 어, 좀 현타 오는데? 선인장은 빨간색 양탄자랑 초록색 양털 이렇게 이루어져 있네요. 이거는 모래겠죠, 당연히? 이 노란색 양털로 모래를 표현한 것 같고, 어, 포화가 무한으로 걸려있네. 그리고 여기 피라미드로 추정되는 건축물이 하나 있습니다. 피라미드 털어줘야죠. 자, 어, 뭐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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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, 용암이야? That's lava. 용암이라는데? 뭐야, 피라미드가 아니라 용암이었어. 아, 주황색 양털은 여기서 용암인가봐. 와우. 밟으면은 아픕니다. <laughs> 나중에 몬스터 나오면 써야겠다. 이 주황색 블럭만 아프게 되어. 어? 상자가! 아, 뭐 아무것도 없어! <laughs> 이것도 약간 피라미드는 맞는 것 같은데 티엔티 이런 것도 구현되어 있나? 보통 이렇게 가운데 파가지고 밑으로 쭉 내려가면은 티엔티가 있는데요. 티엔티랑 이제 보물 상자들 있죠. 어, 이거 뭐야? 어, 이거 진짜 돌 같아. 하지만 회백색 양털이죠. 아, 아, 뜨거, 뜨거, 뜨거. 아, 이걸로 설치했다! 아, 아. <laughs> 원래 여기 동굴로 가는 길도 있거든요. 여기 한번 가보자. 오? 용암? 아, 용암. 어, 잠깐만. 어? 여기 엔더 포탈이 있네. 대박. 아, 이렇게 용암도 다 구현해놨고 엔더의 눈도 있습니다. 지금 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가 필요한 상황. 어, 네 개를 설치해야지 엔더로 갈 수 있어. 엔더 유적지가 이렇게 구현되어 있고요. 여기서 엔더 진주 찾는 건가? 아, 일단 순서가 근데 지옥부터 가야지. 엔더 유적지는 나중에 탐험하고 지옥부터 가겠습니다. 오, 검은색 양털로 이 흑요석을 표현했어. 이거는 네더, netherrack이네, netherrack. 이것도 용암이겠죠? 음, 상자가 하나 있는데, 오! Flint and steel. 아, 이거 라이터다, 라이터. 아, 이게 라이터야? <laughs> 아, 근데 이게 특별한 블럭들인가봐. Obsidian, 그리고 블럭 can be placed on lava. 용암에 설치할 수 있다는데?
이렇게 용암에 설치해가지고 가는 건가봐. 오케이 오케이, 일단 챙겨가자. 특별한 양털들이 있습니다. 딱 흑요석 세 개 줬죠? 이 세 개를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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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치해주고 어, 라이터를 붙여주면은 오! 대박! <laughs> 포탈이 열렸습니다. 들어, 오! 바로 순간이동 됐고요. 오, ghast! <laughs> Ghast도 구현되어 있고, 이건 바스티온, 오! 금블럭도 있습니다. 금광산. 이건 바스티온이고, 그리고 이제 엔더맨 그 뒤틀린 숲에 있는 그 파란색 나무들도 있고요. 이건 뭐지? 아, 발광석이다, 발광석. 용암 떨어지는 것까지 구현되어 있고. 오, 잘 만들었다, 근데. 오, 진짜 잘 만들었어. 근데 여기서 이제 엔더 진주랑 블레이즈 막대기를 구해야 되는데, 그래야지 엔더의 눈을 만들 수 있거든요. 여기 어딘가 있지 않을까? 어? 설마 저거 piglin? <laughs> 저기 가보자. 이게 또 용암에 설치할 수 있는 블럭들이 있기 때문에. 응. 어, 잠깐만. 원래 여섯 개였는데 설치한 블럭이 회색 양털로 바뀌었네? 그냥 블럭도 설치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그냥 블럭도 설치되잖아. 뭐야. <laughs> 이거 좀 멋지게 건너갈 수 있던데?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오, 멋있어, 멋있어. <laughs> 자, 넘어왔고요. 바스티온에 들어왔으면, 와, 금이다! 금블럭이다, 예! 아싸, 이걸로, 이걸로 금주기로 바꿔가지고 피글린하고 거래해야지. 진짜 거래되는 거 아니야? 어, 이거, 이거 먹어야 돼. 아까운 금블럭 먹어야 돼. 그렇지, 들어왔다. 나이스. 금블럭은 하나도, 하나도 빠짐없이 먹어줘야죠. 자, 여기 piglin이 있는데, 어, 진짜 줄 것 같은데? 한번 금블럭 줘보겠습니다. 야, 먹어. 우클릭인가? 오! 오! 엔더의 눈을 그냥 준다! 예! <laughs> 뭐야, 이 자식 엄청 좋은 친구잖아. 엄청 좋은 녀석이었잖아, 이 자식. 엔더의 눈 삼십 개 됐고요. 와, 이게 되네. 그럼 끝난 건가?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뜨거. 끝난 거 같은데, 그러면? 이제 엔더 포탈 가가지고 엔더 포탈 열고 <laughs> 끝내면 되는 거 아닌가? 벌써 컨텐츠 끝나게 생겼는데. 야, 뭐 더 없냐? <laughs> 자, 저, 오, 와, 이거 느려지는 것까지 구현됐어. 용암모래 밟으면은 느려지거든요? 어, 느려지는 것까지 구현됐네. 아, 여기서 속도 감소 이가 붙네. 어, 진짜 구현 잘했어. 무료라는 게 믿기지 않는걸? <laughs> ghast 한번 잡아볼 수 있는지 궁금한데. ghast 잡힐까요? 야, ghast야. 죽어라! 야, 죽어라, 이 차! <laughs> 그냥 가자. 더 이상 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 에라이씨. 낙댐도 없네. 무료 버전이라 낙댐도 없나봐요. 그러면은 다시 overworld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엔더 드래곤 잡으러 가겠습니다. 어? 이거 뭐지? 이런 데가 있었나? 어? 무슨 미로 같은 게 있습니다. 항상 미로를 뚫을 때는 한쪽 벽만 이렇게 타주면은 미로 아주 쉽게 뚫을 수 있습니다. 오! 상자, 상자, 상자! 야! 아씨. <laughs> 어, 자꾸 아무것도 안 넣어놔요. 꽝인 건가? 진짜 보물이 있을 수도 있어. 이렇게 오른쪽 벽에 붙어서 가주면은 미로는 아주 쉽게 뚫을 수 있다. 어?
아, 그냥 엔더 유적지로 오는 거네? <laughs> 낚였잖아. 한 번에 갈 수도 있는 건데. 이러면 엔더 포탈 찾기가 더 어려워지... 아, 바로 찾았네? <laughs> 바로 찾아버렸고요. 이렇게 한 번에 올 수도 있고 이렇게 삥 돌아서 올 수도 있는 거네. 이제 네 개 꽂아볼게요. 하나, 오! 오, 꽂는 소리 들려. 대박. 열리나, 열리나요? 열리나요? 와우! 근데 진짜 잘 구현했다. 마인크래프트를 사야지만 할 수 있는 무료 버전인데 잘 구현했는데? <laughs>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다이빙! Go! 오! 박쥐가 엔더 드래곤이야! <laughs> 오, 엔더맨이다! 와, 엔더맨이랑 눈 마주치면 안 됩니다. 조심해야 돼요. 눈, 눈, 눈 숙이세요. 고개 숙이세요. 절대 눈 마주치면 안 돼. 나 한번 마주쳐보고 싶은 걸 마주치면은 <laughs> 아무 일도 없어. 죽어라, 엔더맨! 야! 죽어라! 내가 엔더맨이다 이제. 나랑 눈 마주치면 큰일 나는겨. 아, 이게 그거야? 크리스탈이야? 엔더 드래곤 잡을 때 터트리는 그 수정들 있죠? 그게 이 횃불로 표현된 것 같고요. 일단 수정부터 터트리겠습니다. 예! 터져라! 뿜! 터져! 터지라고! 터져! 터졌다! 다 터뜨렸다! 예! 너 이제 체력 못 채운다, 엔더 드래곤. 엔더 드래곤! 엔더 드래곤. 아, 현타. 이거 무슨 유아용 마인크래프트 아니야? 무료 마인크래프트가 아니라 아이들과 함께하면 재밌을 만한 그런 마인크래프트인데. 일단 이 초대형 박쥐, 아니 엔더 드래곤 죽이도록 하겠습니다. 죽어라 엔더 드래곤! 하! 차! 아, 이겼다! 예! <laughs> 이겼다! 우후! 엔더 배시네. 엔더 드래곤이 아니라 엔더벳 에그도 나옵니다. 이거를 클릭하면은 이거 안 캐지네? <laughs> 원래 이렇게 클릭하면 이렇게 날아가야 되는데, 그리고 엔더 드래곤 잡으면은 그 엔드시티 갈 수 있는 포탈이 열리는데 여기는 구현이 안 되어 있네. 그리고 여기 공허잖아, 공허. 떨어져 볼까? 여기 제외하고는 다 공허라서 떨어지면 죽잖아요. 한번 떨어져 보겠습니다. 다이빙! 오! 세 개 밖으로 떨어졌습니다. You died. 오, 진짜 죽어. 아, 다시 해야 돼. 아, <laughs> 아무것도 못한 박쥐 녀석. 아, 뜨거워. 어, 때린다, 얘. 때리네. 어딜 도망가냐. 일로와. 그렇지. 컷. 나가자. 자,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프리 에디션을 클리어했습니다. 다음에 더 재미있는 마크 콘텐츠로 돌아올게요. 그러면 저는 이만 안녕. <laughs>